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디입니다. 요즘에 마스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얼굴이 되게 많이 건조하고 또 되게 퉁퉁 부었어요. 너무 속상하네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홈케어 관리 잘 하시고 빨리 마스크 안 쓰고 돌아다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방풍 자켓이랑 티셔츠를 들고 왔는데요. 방풍 자켓은 단체팀에서 여러 장 주문이 들어온 거고요. 티셔츠는 반팔 티셔츠인데 두 장이 들어왔어요. 하나는 여자 사이즈, 또 하나는 남자 사이즈 같은데 뭔가 제 생각에는 커플이 같이 입고 일을 하시려고 뭔가 주문을 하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어요. 그럼 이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이 방풍 자켓인데요. GM 돌핀스에서 단체 주문 제작이 들어왔어요. GM 돌핀스 회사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회사가 맞아요. GM 회사 내에서 스킨스쿠버 동호회 팀이 주문해주신 방풍 자켓이고요. 팀 이름은 GM 돌핀스 팀이에요. 여기 보시면 쪽에 로고가 이렇게 있고 팔 쪽에도 GM 돌핀스 스킨스쿠버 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양쪽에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뒷면에는 만타레이라는 우리나라 말로는 가오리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대형 가오리라고 하네요. 그리고 바탕색은 전부 검은색이에요. 그럼 제가 옷을 갈아입고 와볼게요. 제가 의상을 갈아입고 와봤는데요. 옷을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빨간색 디자인은 방금 검은색 디자인과 같은 의상인데 이 빨간색은 강사용이라고 하네요. 보면은 이쪽에도 로고가 똑같이 있고 여기 소매 쪽에도 이렇게 있고 뒤에도 만타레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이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GM 방풍 자켓 소개였고요. 다음은 티셔츠 소개인데요. 이건 가게 유니폼 같은데 보시면 모터박스라고 로고가 세워져 있고 이 팔 부분에도 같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자동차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뒷면은 크게 자동차 그림이랑 모터박스라고 또 로고가 쓰여져 있어요. 지금까지 방풍 자켓이랑 티셔츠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다이빙 슈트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다음 영상도 꼭 챙겨봐 주시고 오늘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